아, 아 진짜 나, 나 오늘부터 무지성으로 매매 안 할 거야. 막 진짜로 달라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어어, 야, 타점 기가 막힌다 형님들.
짭키키키키키키.
타점 육십삼 점 구구구구.
짭구숏 용리숏 호두숏 사또숏 키키키.
아, 이걸 왜 지금 말해주세요. 그러면 나 롱 잡았죠. 야, 이걸 숏을 자꾸 말씀해주시면은 모르겠다. 야, 근데 우리도 다 똑같아도 씨부레 그 먹는 그 기억이 있어야지. 비제이도 다 똑같으면은 맨날 꼴면은 이거 누가 하냐. 저 어제 방송 끝나고 저 지금까지 청산당한 거를 다 보면서 오답노트 다 적었거든요.
합니다. 짧아서 그런가 짧게 짧게 움직이.
제가 뭘 실수했고 뭘 잘못했고 차트 분석에서 좀 빠진 게 뭐가 있나 이런 거 진짜 다 분석했단 말이야. 나 지금 스물네 시간째 깨어있어요 진짜로. 이 정도로 내가 차트 분석을 진짜 이런 공부를 내가 학창시절에 했었으면은 서울대 그냥 갔어요 진짜로.
응 세달 육 점오억 청.
잠깐만요. 일단은 오늘 출발 좋습니다. 짭구야 줄 때 익절 좀 해라 이러는데, 야 이 씨부레야, 지금 여기서 내가 익절하고 롱 스위칭 하면은 그게 더 물리는 건데 이때는 그냥 줄 때 가만히 있어야 돼. 괜히 깝치면 안 돼. 짭구야, 남자는 줄 때 먹어야 된다고요? 아니야, 줄 때 먹긴 먹어야 돼. 근데 계속 주잖아. 그럼 계속 먹어.
짭구 어제 수신.
그러다가 어 다른 거 꼴리네?
승률 높은 프로에게 장비를 들지 마라.
그러면 그때 이제 스위칭해서 이제 롱으로도 먹는 거예요. 그러다 성병 걸린다고요? 아니 그거를 왜 또 그렇게 비교를 하세요? 비교를 하세요.
근데 짭구
아, 나 씨부레 오늘 담보금 더 가져와야 되는데, 아 오늘 내가 호중한테 돈을 빌렸어가지고 진짜 삼만 불로 배팅을 까서야 되는데. 근데 여기서 만약에 올라갈 거면 여기서 반등 줄 것 같은데? 여기까지 여기까지 안 빠질 것 같은데? 왜냐면 여기까지 찍고 올라온 거라 이게 지금 내가 봤을 때 추세가 전환됐을 수도 있거든요? 두 분 익절! 이게 프로야! 이게 프로예요! 매매 오늘 달라졌다고. 이렇게 익절하면서 해야 돼. 씨, 계속 보면 안 돼. 뭐 언제까지 이렇게 돈 편하게 벌 거야? 뭐 아니 당연히 육십이 케이, 육십일 케이까지 떨어질 수 있지. 어? 아, 아 씨발 그냥 가만히 있을 거. 아 씨발 그냥 가만히 있을 걸 그랬다 이거. 위아래 싹싹김치.
같은데 나만 그렇게 느껴지냐? 키키키.
담보금 바로 이만 달러. 공깃밥 열 개 투입.
짭구 진짜 바보냐. 빅숏인데 거기서 왜 나가노 이러니 맨날 돈 일.
아니 마스터 형님, 형님이 뭐, 뭐 돼요? 아니 형님 진짜 죄송한데 저는 형님이랑 같은 레벨이 아니에요. 죄송한데 저는 개미가 아니라고요. 저는 돌고래 정도는 돼요. 마스터가 여자라고요? 아 진짜 잠깐만요. 아 야, 씨, 진짜 잠깐만, 오늘 그냥 숏만 잡고 있으면 되는 거였어? 아니, 야, 지금 모든 BJ 다 숏 아니야? 이걸 다 먹여준다고? 하, 성장했다. 야, 근데 지금 숏 들어갈 거면 지금 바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?
애매하지 말자. 기회는 언제든지 와.
내 숏은, 숏을 갈 거면 지금 가는 게 맞아. 야, 근데 내가 봤을 때 내가 진짜 손절치고 진짜 스위칭한 게 이거 신의 한 수가 될 것 같다.
한 시간 뒤.
아, 맨날 방송이 난 왜 맨날 이러는 거지? 아니 진짜 이게 코인에 실력이 있나? 아, 나 진짜 나 이거 인정을 못 하겠는데? 야, 나 근데 진짜 비트겟 그때 나 세계 랭킹 일 등 진짜 삼 개월 동안 할 때 나 그때 어떻게 매매를 했길래 어떻게 그렇게 땄지?
엔아이디에스님 구독 감사합니다.
그때 평생 운을 다 쓴 건가?
살짝 눌릴 때 얼른 손절해라. 일만 달러는 살려야 미래가 있다 짭구야.
아, 근데 나 진짜 손절하고 간망을 못하겠어.
아, 아직 쇼 진입 못했다. 나 데려가라 비트야.
아, 손절하면 또 바로 롱 들어가면 박스권 고점에 또 물려서 또 떨어지겠지.
응, 아니야.
아, 진짜 하루라도 그 청산 위험을 못 느껴보고 싶다 진짜로. 아, 진짜. 아니 뭐 씨발 잡, 잡기만 하면 어떻게 이렇게 마이너스가 되냐고. 손절도 오늘 했어요. 손절도 하고 스위칭해서 지금 이렇게 된 거잖아. 진짜 손절 안 했으면은 지금 플러스 삼만 불이야. 아, 씨발 손절할게요. 아, 나 이제 진짜 그냥 롱만 잡을란다. 나 진짜 롱만 잡는다 이제. 진짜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 그냥 주작이다 진짜로. 아.
날아오르라 주작이여.
와, 씨발 이 새끼 이거. 야, 잠깐만요. 야, 이 사진 어떻게 또 계속 들고 있냐. 이거 저 군대 전역하면서 투썸 플레이스에서 알바하고 있었는데, 야, 이걸 어떻게, 야, 이거를 내 사진을 왜 너네들은 개인 소장을 하고 있는 거냐? 어? 저 이거 지금 포스기 배울 때예요. 이거 포스기 내 바코드 찍는 거 이거 배울 때. 어. 아니 그 고시원 살았을 때요, 그 오백십삼 호 누나가 오백십삼 호였나 하여튼 오백십 몇 호였어요. 근데 그 누나가 빨래를 무조건 밖에다 하는 거예요. 자기 문 앞에다가. 이게 내가 그 엘리베이터를 타러 내려가려면은 거기를 지나갈 수밖에 없어서 나도 모르게 그 빨래를 좀 봤어요. 내가 막 보려고 했던 게 아니고 그냥 보여. <laughs> 아니 근데, 근데 아니 속옷도 있어요. 진짜 거짓말 안 치고. 근데 이 속옷을 봤, 속옷이 이거 보이는데 속옷이 너무 커. 어. 와, 이건 최소, 이건 최소, 이거는 영어로 이거를 할 수가 있나? 그 정도로 크더라고. 와, 그때부터 이제 거기 누나 누가 사나 존나 궁금하더라고요. 솔직하게 말하면은.
제가 고시원 쫓겨났거든요. 고시원 쫓겨나기 한 일주일 전에 와, 소세지를 먹으면서 들어가는 걸 봤어요.
김마마이냐.
나 진짜 하정우인 줄 알았어요, 진짜로. 와, 나는 그, 그 속옷이 엄청 크길래 와, 이거 진짜 얼마나 가슴이 크시길래 이럴까 하는데, 야, <laughs> 진짜 나 진짜 하정우인 줄 알았어요. 진짜 거짓말 안 치고. 아, 진짜 저 그때 죄송한데 막 속옷 훔치거나 그런 짓은 안 했고요. 아, 저 오늘 낮에 형님들 정장을 공동으로 해가지고 하나 맞췄거든요. 맞춤 정장 중간 결산 이런 게 있거든요. 나보고 이제 바지랑 그 셔츠 입고 오래요. 근데 바지에 그 단추가 없는 거야. 자크가 없는 거야. 근데 난 팬티를 안 입잖아. 아니 씨부레 계속 이렇게 털이 튀어나와요. 좀 더러운 얘기일 수도 있는데, 아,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를 잡고 나갔어. 나보고 그냥 가만히 있으래. 손 좀 내려놔 보래. 아니 저 이거 놓으면은 이거 씨부레 이거 벗겨지는데. 그래서 내가 말을 했지. 팬티를 안 입어서 그런데 저 진짜 좀 뭐가 보일 것 같은데 하니까 그 맞춤 정장 해주시는 할아버지님이 팬티를 안 입는다고? 팬티를 왜 안 입어요? 어, 막 너무 큰 목소리로 하는 거여서, 아, 제가 이거 그냥 저의 개인 취향인데 저 팬티를 잘 안 입어가지고요. 아, 형님들 죄송한데요, 거기가 작은 애들이 이제 자크에 낑기는 거지. 저는 이제 그냥 뭐 좀 허벅지 쪽에다가 이제 딱 올려놓으니까는 저는 그런 건 없어요.
근데 너 거기가 지은 크던데.
저는 그냥 허벅지 같은 데다 이제 올려놔요. 약간 여기다가 이제 좀 장착시켜 놓죠. 어.